이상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서흥원 양구 군수는 방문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각종 체험과 무대 공연, 먹거리 등을 풍성하게 준비했다며 관광객들의 방문을 당부했습니다.
걸그룹 블랙핑크 로제와 팝스타 브루노 마스의 듀엣곡 아파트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톱 100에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. 현지 시간 1일 공개된 최신 순위에 따르면 아파트는 지지 페레즈의 Sailor Song에 이어 2위에 올랐습니다. K-팝 가수가 이 차트 정상에 오른 사례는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유일하며 로제는 영국 싱글 차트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한 K-팝 여성 가수로 기록됐습니다.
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김여정 북한 노동부부장이 아파트에 맞춰 노래를 부르고 춤추는 영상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딥페이크로 제작된 이 영상은 지난달 31일 유튜브 채널 화성인 릴도지에 올라 공개 17시간 만에 조회수 76만 회를 넘어섰습니다.